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는 거슬루투기 사회 야구장입니다. 자, 돌아왔습니다. 21번째 경기죠. 자, 진홍의 레드, 친절한 소현씨 자이언트, 두산, 토덜, 베어스까지 해서 4팀과 5경기씩 시리즈를 모두 맞추고, 이제 40번 미느님 또 5차전 시작되도록 할 예정이에요. 자, 양팀 선발 라인업 보이시나요? 자, 그 1차전 오늘 시작되겠습니다. 자, 기대되는 경기가 될 거고요. 자, 좋은 경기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조산투더베어스와 경기할 때는 1무, 그리고 3패, 그리고 1승. 그래서 1승, 1무, 3패가 되었고. 자이언트에서 3승을 거두고 2패를 하고 앞선 두 팀은 그냥 무너졌어요. 급실, 참담합니다. 뭐, 어쨌든 간에 이번 시리즈 1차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양팀 선발 투수 확인하시겠습니다. 박철순이죠. 니느님 팀의 1차전 선발은 박철순입니다. 번쩍번쩍 명예정답 그리고 그에 맞선 리갈비어스의 선발 투수 선발또 박철순이에요 몬스터투수죠 번쩍번쩍 자 좋은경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승리좀 쌓았으면 좋겠어요 리갈비어스 불쌍하죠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라인업 확인하시겠어요 아 여기 이누님 팀에는 우지가 오랜만에 또 다시 나타났네요 우주 무서워요. 저는 잘 모르지만 로인 명예 선수인데 명예의 전당에 있으면 리퍼트 선수 굉장히 잘한 선수 겠죠자 1번 타자 받고는 아 맞지. 좋습니다. 시작은 좋네요. 자, 2번 타자. 정수비. 아! 진동주, 아. 아 근데 여기 김동주하고 우주가 그럼 동시에 다 있는 거야? 아, 어, 뭐? <laughs> 저는 잡히는 줄 알았어요. 공이 이렇게 안날아가는 거였어? 아니 막 제자리에 서있길래 나는 그냥 내려오는 거 잡는 줄 알아. 아 우주에. 아 그렇죠. 아입니다. 김우주 아, 아, 선수 아타가 있었지만 김우주 선수 아웃되면서. 이리말로 갑니다 자마드에는 니누님 팀에 선맘 투수 나왔죠? 아 이게 니누님이 투수 이니까 이게 다 보이네요 니누님 투수 어팀 이름이 투수야 지 우리도 깔끔하게 아웃이 되고 있죠 이 이래 말로 자 제발. 어, 뭐 스캠 대 분위기야 양팀 그냥 막 무너집니다. 순식간에 2회 <이회> 초가 됐어요. <웃음> <웃음> to give them the keys maybe something tell the kimchi i'm paranoid i swear i'm forming so <laughs> a straight path i'd like to play fast cross me and there's payback you better pray that i don't see to think any place that i go i know you hate that i've been doing fine you get don't beat me on 이게 타자가 막, 아니 타자가 아니라 수비가 와서 막뛰어가가지고 그저 가만히 서 있으면 뭔가 잡는 느낌 아닌가요? 그래놓고 이제 잘안 잡고 그게 앞에 떨어져 있으면 티분 이상. <laughs> 도루 시도. 도루 주, 주루사 주루사죠. 주루사 됐네요. 뜻밖에 삼자 범퇴. 자2 회말로 갑니다. 여기 김동주. 멀리 쳐 C 고 달려라 네, 그렇게 섬진 당하지 말고 가뜩이 아, 김재환도 섬진 아. 잽싸게 당했네요 아우 진짜 <웃음> <웃음> 니갈베어스 홈런 쳤어요 예요. Yeah. Yeah. 자, 아, 0대0을 무너뜨리는 심정수 선수의 솔로 포과 1대0을 만듭니다. 근데 바로 아웃당에서 3회초. 어쨌든 1대0. 미드님 아, 홍성은도 오버롤 아, 우리 팀 홍성은이 오버를 되게 낮구나. 너무 안 키웠는데. 와, 다른 팀 홍성은 다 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Yeah. w o a 키 Hey kid. Chose a 아 a i n Get i n 아 i d e your head. Wasaki b a 가 k o no. Of e v e r y t 튀어나와 가지고 바로 일루한테 던지네. 갑자야 어이! 어. 몸에 맞았어요. 어, 아 몸에 맞추고 병, 병살타 시켜. 불력이야, 진짜 씨. 뭐왜 어, 때렸어? 때리지 마세요. 이건 또 몰래 다니고 삽질 와, 진짜 자 4회초로 갑니다 타석엔 정수빈 이번 타자 제발 와어 잡았어요 잡았어 어 완전 스캠이 났는데 못다 기가 막힌다 얍 yeah. 진짜 저런거 놓치면 3루타 그냥 나간다 조심해 조심해 우즈우즈 와 아까하고 비슷한 화면 와 이루소가 갑자기 튀어나와 <목소리> 화면이 카메라가 어떻게 되있는거야 여기 화면도 안되나봐 놀래라 바로 스캡돼서 4회말 <목소리> 홈런 한방치고는 뭐 안타도 별로 없어요 그냥 막다와멜톤캐지 <목소리> 주연 4등수이고, 어, 수용촌 가요. 자, 선생 이승엽, 봄넘칠차례입니다 아, 아 뭐이아니 이승엽까지? 뭐, 그냥 양 t 이 그냥 나오는 족족 삼자범퇴네. 예! 와, 지금 실책이 나오면서 네가베어스가 그대로 갔다고 말하려고 그러는데, 점수 교 제가 됐어요 수, 수, 아직 말도 다는 끝났는데 이게스게 빨리 게이렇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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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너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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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 김재환, 와이 장면 진짜 많이 나온다. 이루수가 카메라 이쪽에 대폭력 확 튀어나가지고 계속 견제하면서 이대로 확 던지. 자세개 아, 김재호, 아예, 지금 오 회쯤 되니까 이제 슬슬 안타를 때려 맞기 시작하네요. 여기까지 엄청 쓰게 으로 왔는데. 박철순. 잡는 선수가 아닌가 봅니다. 타석에 안경영. 으악! 와, 3제 아, 점수가 1대이에요 균형이 맞춰졌어요. 실업. 아, 전 타석에 홈 넘쳤던 을 홍서, 아, 심정수 선수. 또 치러 나왔죠? 갑니다. 자, 시작. 시작. 원래 이런 타석은 어려운거에요 김재우 선수도 5회 <laughs> 때부터 뭐 안타가 나온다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다시 스겐모드 가죠 볼래죠 <laughs> 이건 뭐 삼진처럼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 깜짝이야 거나 a t 주 o u 합니 k e but i 바로 s t 땅 a m 근데 아 잠깐 이거 스겜으로 12회까지 가는 건 아니겠지? 또 무슨 지금 시간이 너무 짧은데 경기 시간이? <놀람> 오 진짜. 이번선자들수비와 어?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 그렇죠 자세게 김동주 네. 여기만 잘 지나가면 돼요 네. 와 김동주 선수가 침포를 김동주 선수가 잡아 다운 시킵니다 굉장히 이해하면서 깔끔하죠 이렇게만 이가베어스가 이제 점수를 다다닥 내려 나왔어요 자 따발총 안타 갑니다 다음 타자부터 따발총 안타갑니다. 자 준비하세요. 진짜 실력 아니었죠? 그렇지. 기품풀, 기품풀. 어? 원래 이승엽부터인 거 아시죠? 원래 이승엽부터입니다. 원래 이승엽이 홈런 치면서 시작되는 거예요. 자, 홈런. <놀람> <3초등. 놀람> 어니씨, 뭔데? 스겜 모드는 좋지만요. 연장 전 가는 거 싫어요. 고가파. 아! 와. 어? 아, 양킴 수비 엄청난데? 지금 홈덤 한 방씩 주고받고, 안타도잘안 줘요. 그냥 막, 와, 씨, 막 다이빙 캐치 날라오는 거 봐. 안타 혹시 맞으면 막 병살 잡고 <목소리> 와 삼진 잡고 난리났어 야 7회말로 갔어 근데 양팀 박초순 선수들이 삼진도 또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와오 빠져나갔죠 3루간에 빠져나가는 안타 자 7회말에 이갈베어스의 비기닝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와, 삼루수가왜 파울선으로 뛰어가. 나 공이 어디든지 놓쳤잖아, 시야에서. <laughs> 자, 무사 주자 1, 2로. 이제부터 시작이죠. 신경선수 홈런이한번 있어요. 전전타석에. 이번에 또 치면 됩니다. 이런 말 하면 꼭삼진당하더라 하지만 김재호. 넘 기대 합니다 고고 자 어그 뭐, 날라다녀? 점프력이 그냥 하, 안 무서운 홍성은에게 이 기회가 걸린다 이런건 승엽한테 걸려 와 삼진 이럴 줄 알았어 스캔 모드 5섯팔8초 야, 이 경기가 15분도 안 가는 거 아니야? 맨날 20분씩 하던 경기. 와... 수수 <laughs> 옆을 빠져나가서 중견수까지 굴러가는 안타. 위험하죠. 이런 안타. 아, 홍성은이다. 으악... 아... 뭐야? 김지호 선수였어! 카운터! 볼렛! 아 이것도 8회 가서 지나올까 지금 무사 1,2루에요 아웃! 지금 공을 어깨로 던졌는데 쳤어 어떻게 된거야 사람입니까 진루타가 됐죠? 2,3루 주자가 2,3루가 됐어요 원아웃 할때 주자 2,3루 아, 1등 던져. 그면 들어올 거 아니야? 안 들어, 안, 안 들어, 안 들어왔습니다. 1대1 그대로예요. 주자도 2, 3분에 그대로 있어요. 아, 유격수가 공을 잡아서 그런가 보다. 아, 이씨 볼넷 본래... 말로 어떡하려고 김동준 대... 왜 그러냐고? 스겜 잘 가다가... 아! 어... <laughs> 진짜. 아, 진짜. 뒤 빠져. 진짜 심장 엄청 졸리네 아, 그렇지! 2로, 2호, 2로까지 들어갑니다, 안경현. 8의 말. 8의 말이 시작이야. 여기서 점수 내고, 후회 초 막자. 오! 어이! 어이, 깜짝이야 씨. 게임에 나온 선수가 맞았는데 내가 맞은 것 같이, 제가 맞은 것 같이. 아유, 씨, 많이 막 나오네요. 제가 맞은 것 같은 느낌으로 제가 시급했어요. 그런데 뭐해 이렇게 호스팅 삼진. 30... 와, 그렇죠. 주자 두 명이 있고 이승엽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끝입니다. 뭐야? 아 무슨 볼넷이? 만루가 되었는데 더 불안해졌어요. 이승엽 선수가 나가버리면 어떻게 쳐야지? 아 이게 뭔데? 부, 이게 포수 쪽에뜬 공을 뭐라고 하죠? 이 포수가 뜬공 잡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2 물한 경기만에. 진짜 말루까지 만들어놓고 뭐하냐? 우리 타자들 뭐합니까? 나석이는 우주 양팀 박철순 힘이 넘쳐요. 아직 내려오지 않고 있고 높이든 뿌리에. 아씨 우주의 안타. 사주자 일로. 홈 넘이 있는 김재환 선수가 나왔죠. 안돼 이건. 하나 <laughs> 진짜 이하지 마. 심장 뛰고. 우주는 일루의 그대로. 가석의 심정수. 홈 넘수 무섭다 무서워. 야. 와 지금 일루수가 다이빙 패치를한 겁니까? 전전 타석 전전전 타석에 홈런이 있는 심정수 선수가 나타나서 이번에 꽝! 어? 설마 진짜 연장 12회 가냐? 어쩐지 스게 마더라. 아휴. 어? 니누님과 리갈베어스 리갈베어스와 니느님 투수와 타자가 비슷한 수준인가 봅니다 연장전 돌입했어요 10회초 아직도 마운드에서 벗어날 생각이 없는 우리의 박철순 또 나왔어요 9회에 왔던 어? 박철순이 10회 후 아이고... 자, 잘 잡아냅시다. 그리고 우리 끝내기 업 너무 무조... 좋아. 안 돼! 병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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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사! 병사! 어? 어? 와, 공을 잡아서 여로 돌아서 이루로던는거 처음 봐요. 다양하게 만들어놨구나. 야! 7 0 k g 짜리 포신 페스티벌을 10회에도 던질수가 있어요 자, 인는힘에도 박철순 선수가 10회에도 올라왔어요 탈삼진 10개를 잡고 모잘라서 올라왔어요 하... 스겜 가다가 연장까지 스겜을 가졌어요 이제 탈삼진 11개 피안타 4, 10회까지 안타사라니. 탈삼진 12개. 우리는 안타 7개 맞았네. 하나 <laughs> 진짜 안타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번 11회 초를 어떻게 살아나가느냐가 안타를 줍니다. 2일로 아... 제발 짧게 가자 어! 거체 병살타가 어. 나옵니다 무죄병살타 그리고 김재환 제발 후! 어, 씨. 화면 막 이렇게 이상하게 바뀌지 마 훈련 같잖아 어오제요 11회 말로 갑니다 탈삼진 12개를 잡아낸 박철순 선수 11회에도 올라왔어요 하지만 타자 이승엽 끝내기 홈런 갑니다 아, 진짜 하지만 김동주가 끝내기 홈런을 끝내기 스윙 하지만 김재환이 끝내기 홈런을 끝내기 삼진 아우 수수가 바뀌었어요. 구대성 선수로 바뀌었어요. 12회 아, 이거 한번 본 적이 있죠. 부산 투덜베어스와의 1차전 똑같이 12회 에 구대성 선수로 바뀌고 안타 때려 맞고, 아 진짜 맞네. <laughs> 진짜 네 진짜 시컵뭐 뭐야? 대주자? 대주자 처음 봐요. 사상국이 누구야? 98년도 누구야 정수근인가? 정수근 선수인가요? 사상국 선수. 사상국 선수 안돼. 어 잘했어. 원아웃 주자 1, 2로. 대주자 처음 봅니다. 43국 선수. 달리기 좀 빠른가요? 안 돼! 이거놓 치면 진짜! 와. 왜 그러냐. 마운드에는 9대성. 96년도 9대성이네요. 우와! 잡아, 잡아! 아, 씨! 대주자가 들어왔어요. 2회 역전 당하다니. 진짜 너무해. 진짜 너무해. 아, 진짜 너무하다. 와, 이거 또 안타네. 또 들어올 거 아니야. 와 이런 경기 본 적이 있죠. 두산 두더베어스와의 3차전. 9회까지 가고 있다가 9회에서 우다다 끄들어 맞았고 역전당해서 진 경기. 이것도 지금 5회는 아니지만, 12회까지 와가지고, 12회에 2점을. 아, 여기까지 준비한. 아, 진필중 선수로 여기도 투수가 바뀌었는데, 그때 완전 똑같아요. 와, 뭐 대수비 뭐야? 대주자 대수비? 아, 아, 아. 뭐죠? 저는, 잘, 저... 뭐야? 무슨 일이야 어쨌든, 김, 진필중. 아이씨. 아, 7분 아, 경기가 경기가 끝났습니다. 경기가 이렇게 끝났어요. 승리 투수 민누님의 박철순 11이닝 1실점. 진짜 반한자네 <laughs> 어, 뭐야, 페전투수가 구대성 선수? 이자책이 구대성이었다. 박철순 선수로 운동하시는 것같데뭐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간에 우리가 이렇게 졌어요. 자 경기 내용 확인하시겠습니다. 아 밀리네, 완전 밀리네. 박철순 선수가 탈삼진을 1 4 개. 피스중 선수가 좀 잡았나요? 이건 혹시 확인해봐야 될것 같고요 안타가 지금 12개 4개 홈넘 1개 1개인데 탈삼진이 14개 8개 이거 벌써 안타하고 탈삼진에서 기록이 확 차이가 나네요 아슬아슬한 경기긴 했는데 이거는 경기 스코어만 그런거고 경기 내용이 밀려요 완전 밀리네요 아, 기록지도 완전 깔끔하고 세이브도 기록하고 어쨌든 간에 경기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이렇게 질 줄은 몰랐는데요. 어쨌든 뭐 어쩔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2차전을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허설도토이사회 야구장이었습니다.